요 의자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어요? 이재명 대통령이 계속 이렇게
음,
네. 자세.
꼿꼿하게 허리를 곧추 세우고 있었잖아요.
네.
네.
내가 이렇게 불편하지만 이렇게 있는 것은 내가 당당한 모습을 보이겠다라고 하는 대통령의 의지이기도 하지만 다른 숨은 의도가 있지 않을까.
그렇죠. 네. 아,
계속 이렇게 위에서 내려보면서
내려다보.
네.
얘기를 하는 그림이 계속 펼쳐지고, 그리고 이미지의 관점에서 보면 이 나이든 트럼프에게 뭔가 선물을 계속 주기 위해서 온 사람처럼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음, 음, 음.
트럼프가 계속 이거 보세요. 이재명 대통령은 우러러 보게 돼 있어요.
<laughs> 그러네요.
전 요것도 의도했거나 의도하지 않아도 충분히 예상했던 부분 아닐까.
그죠. 아래서 위로.
아마 뭐 실제로 이제 여러 참모들의 의견을 듣는 중에 뭐 이미지 컨설팅 이런 이제 행동에 대한 이런 것까지도 다 또 여러 시뮬레이션을 하셨겠죠, 사전에.
음.